오늘은 2월 28일 키움제6호스팩과 합병하여 코스닥 상장 예정인 에르코스농업회사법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업에 대한 기초 분석 영상은 7개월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에서는 상장일 관련 정보에 초점을 맞춰 말씀드리겠습니다. 합병 비율은 1대 0.2168411로 키움제6호스팩 100주를 보유하고 계셨다면 에르코스 주식으로 21주를 받게 됩니다. 나머지 소수점인 0.68411주는 7영업일 이내에 상장일 종가 기준으로 입금 처리됩니다. 상장일 기준가는 10,660원입니다. 양사 간 합병으로 인한 전체 주식수는 761만 6,942주이며 공모가 기준 PBR은 1.6배 수준이고 거래정지 전 주가 기준 PBR은 1.85배 수준입니다. 공시문서의 외부평가기관의 의견서에 나온 세후 영업이익을 토대로 계산한 2024년 예상 PER은 스팩 공모가 기준 19.02배, 거래정지 전 가격 기준 21.98배입니다. 최근 에르코스에서 공시한 2024년 3분기까지의 당기순이익을 연환산하여 PER을 다시 계산하면 공모가 기준 27.97배, 거래정지 전 가격 기준 32.32배로 다소 높은 PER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움제육호스팩과 에르코스의 보호 예수 물량은 649만 8,720주로 전체 주식의 85.32%이고 유통 가능 주식수는 111만 8,222주로 전체 주식의 14.68%로 양호한 수준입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상장일 기준가인 10,660원 기준으로 119.2억 원이 되며 유통 가능 금액이 작은 점이 장점입니다. 스팩 상장으로는 블랙야크 INC에 이어 올해 두 번째 상장인데요. 상장일에 좋은 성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